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요다킴 Ultrasound School 2022년 6월 21일 월요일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주신 박진서 선생님 초음파 증례입니다. 우리 박진서 제다이 기사에게 force가 함께한 길을 기원합니다. May the force be with Dr. 진서 팍. 50세 여성입니다. 경부 불쾌감으로 내원했습니다. 초음파상 갑상선 실질과 같은 에코에 1.3cm 크기의 extra thyroid lesion이 보입니다. 혹시 pyramidal lobe가 아닌지요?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갑상선이 어떠냐면 여기에 갑상선 isthmus가 있고 여기에 갑상선 isthmus하고 떨어져 있는 갑상선 조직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우측 갑상선의 연속성은 뭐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요 종단상 보면 우측 갑상선 상극부에 연결되어 있는 연속성이 보이지 않으므로 이거는 이제 extra thyroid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extra thyroid 요거하고 떨어져 있지요. Pyramidal lobe는 요렇게 좌측 갑상선에 주로 돌출대가 이렇게 삐져나왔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발생 기간에 우리가 tongue base에 thyroid가 내려오고 이런데 일부 잔유물이 남아서 thyroid 위쪽에 남아있는 겁니다. Extra thyroid lesion이죠. 그 이소성 ectopic thyroid라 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trachea하고 입니다. 여기에 thyroid gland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trachea하고는 연속성이 없습니다. 이렇게 연결은 밴드처럼 연결되어 있지만 pyramidal lobe는 그대로 쭉 삐져나오는 거니까 틀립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요 thyroid gland isthmus하고 연결은 되어 있지만 실질은 연결은 안 되었습니다. 실질은. 자, 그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ectopic thyroid 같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죠. 이건 thyroid 연결 안 돼 있고 band랑 fibrosis 같은 거하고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thyroid upper pole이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ectopic thyroid면 여기에서 이렇게 나와, 여기서 나와 있는데 이건 전혀 틀리죠. 그러니까 이거는 ectopic thyroid로 우리가 판단하게 되겠습니다. 아, 요건 잘못된 사진이네요. Ectopic thyroid. 자, 여기 ectopic thyroid. 그 다음 사진. 여기 보시면 요렇게 trachea, thyroid, 여기 ectopic thyroid입니다. Ectopic thyroid. 우측 갑상선의 ectopic thyroid가 되겠습니다. 예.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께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를 추천합니다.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on 개인교서 USB입니다. 스캔법 USB입니다. 요겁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부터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전국의 많은 병원에서 제가 만든 스캔법 USB로 초음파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별 질환 해설 USB가 있습니다. 초음파 전반에 대한 강의, 상복부 초음파, 하복부 초음파, 비뇨기 초음파, 갑상선 초음파, 갑상선 경부 초음파, 부인과 초음파까지 커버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법 USB와 장기별 질환 해설 초음파 USB로 선생님의 초음파 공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